안녕하세요. 축구하는 꿀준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는데요. 여자친구가 생일 선물 어떤 거 사줄까 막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문득 어떤 채팅을 받았어요. 저한테. 꿀준님, 혹시 이 축구화 구하지 않으세요? 그런 축구화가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제가 축구화를 너무 많이 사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그걸 보고 제 여자친구가 그걸 사줬어요. 그 축구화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머큐리얼 이십 주년 한정판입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머큐리얼이라고 축구화 세게 되어 있고요. 이 축구화는 머큐리얼 이십 주년 한정판으로 출시된 축구화이고요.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출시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구하려고 하면은 새 걸로는 구할 수 없는 축구화입니다. 전에는 열네 가지 모델 합쳐놓은 약간 난해한 디자인이었는데요. 이번에 출시된 한정판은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식스의 몸을 빌려서 블랙아웃 스타일로 출시되었습니다. 축구화는 조금 저한테 의미가 있는 축구화인데요. 제가 축구를 시작했을 때 가장 처음으로 신던 축구화가 나이키 머큐리얼이었습니다.
저의 축구 인생의 시작점이었습니다. 이 축구화에 고스란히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역대급 머큐리얼 축구화를 슈퍼플라이 식스로 재해석한 축구화입니다.
잘 보시면 무슨 모양이 뭔가 막 겹쳐 있어요. 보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물결 디자인 어디서 보신 적 있는 것 같죠? 바로 보시면은 첫 번째 천구백구십팔 년도 머큐리얼 알 나인에 있는 문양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문양은 이 문양은 이천 년 매치 머큐리얼 알 나인에 있는 문양입니다. 동일하죠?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 물결 이렇게 보이시죠? 이천이 년도에 머큐리얼 베이퍼 알 나인의 문양입니다. 보이시죠? 이쪽에 제가 자료화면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outsole heel cup outsole은 이천육 년 머큐리얼 베이퍼 쓰리 알 나인의 문양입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천십 년 머큐리얼 베이퍼 슈퍼플라이 투 엘리트 형태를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. 이쪽 보시면 비슷하죠, 진짜. 이거는 이천십 년 머큐리얼 베이퍼 식스 형태를 보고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쪽 나이키 부분은 이천십삼 년 머큐리얼 베이퍼 나인을 형상화했다고 합니다. 이 나이키 swoosh는 이천십사 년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포 씨알 세븐, 드디어 호날두로 넘어왔네요. 씨알 세븐을 형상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 이천십육 년 나이키 머큐리얼 슈퍼플라이에서 따왔다고 합니다. 보이시죠, 여기에 머큐리얼이라고. 이 축구화 안에 정말 많은 형태가 들어있는데요. 리미티드 에디션에서 지금은 구하기 힘들지만 정말 저는 구독자분 덕분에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하, 이 축구화 정말 신고 싶은데 사이즈가 작아서 신지 못하고 있습니다. 구입할 때부터 알고 산 거긴 하지만 혹시 이 축구화를 이백팔십을 가지고 계시고 혹시 교환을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저도 꼭 신어보고 싶은 축구화입니다. 못 신으면 저는 이 축구화는 제 축구 인생에서 좀 특별한 축구화이기 때문에 장식장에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 축구화를 선물해준 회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 절제된 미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나이키에서 출시된 머큐리얼 이십 주년 한정판 축구화를 보여드렸는데요. 실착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 꼭 기회가 된다면은 신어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, 저도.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저는 항상 더 좋은 컨텐츠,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꿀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뚱뚱 구독해주세요. 뚜동. 안녕. 슉슉.